반짝이들 안녕! 오늘도 잔별쌤과 함께 즐거운 만들기 시작해보아요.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줄을 타고 올라가는 거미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짜잔! 오늘의 준비물이랍니다. 준비가 되었다면 고고고! 첫 번째로 거미의 몸통과 머리가 되어줄 동그라미 도안 두 개를 풀을 사용해서 붙여주세요. 두 번째로 거미 몸통 도안에 펀치를 사용하여 네 개씩 구멍을 만들어주세요. 세 번째로 가위를 사용하여 모루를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구멍에 묶어 다리를 만들어주세요. 이제 거미의 몸통 크기에 맞게 빨대를 자른 후 V자 모양으로 붙여주세요. 이번에는 목공풀을 사용해서 눈알과 꾸밈 재료를 붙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양쪽의 실 끝을 빨대에 각각 통과시킨 후 모루로 감아주세요. 짜잔! 나만의 거미를 완성해보았어요. 실을 걸고 줄을 이리저리 움직여보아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 다음에 또 만나요.